안녕하세요. 네이쳐콜미 약사입니다. 이제 어저께 이제 기록을 조금 검토해 보겠습니다. 지금 센서 종료 4일 전이고 이제 4일만 지나면은 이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이 프리스타일 리브레 이 제품도 이제 사용을 못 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디데이가 좀 다가오는데 좀 아쉬운 마음으로 그래도 남은 기간 동안 착실히 또 잘 측정해 보겠습니다. 지금 측정 어저께 오전 9시부터 해서 볼게요. 어제 오전 9시에 제가 약간 햄버거, 미니 햄버거 비슷한 거를 아침으로 조금 먹었어요. 그래서 조금 먹었는데 혈당이 한 130, 요 정도 한 130 정도 되겠죠. 그래서 이게 정확하게 이게 딱 나와 있으면 좋은데 100에서 150 사이를 대충 뭉뚱그려서 이렇게 표기해 놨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보고 대충 예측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150이랑 이제 110의 가운데는 125 정도 되겠죠. 대략 130이라고 보고 이렇게 오전에 지금 먹고 9시 한 30분 정도, 9시 한 요 정도쯤에 한 130 정도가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후에는 또 이제 제가 인슐린을 분비해 가지고 혈당을 떨어뜨렸겠죠. 그리고 거의 한 10시 정도쯤에 10시나 한 11시 정도쯤에는 혈당이 이렇게 떨어졌고요. 그 상태로 지금 100 이하에서 쭉 진행되다가 이제 점심시간이 도래했습니다. 그래서 점심시간에는 제가 초밥을 조금 시켰거든요. 그래서 우동도 조금 미니 우동 같은 것도 좀 나오고 초밥 이렇게 나온 도시락을 먹었는데, 제가 초밥을 먹을 때 저는 저탄고지를 하기 때문에 밥을 좀 많이 줄여서 먹거든요. 그 초밥에 있는 밥의 절반은 잘라내고 위에 있는 고기하고 밑에 있는 밥이랑 해서 먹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먹고 우동도 한 2분의 1 그릇, 한 절반 정도는 먹었고 했는데 혈당이 이제 150까지는 안 올라왔지만 피크가 요 정도까지 올랐는데 한 150 근처죠. 그래서 한 145 정도라고 치고 이렇게 피크를 찍고 떨어지다가 다시 또 올라갔다가 이렇게 쭉 해서 쭉 이렇게 내려왔거든요. 이렇게 쭉 내려왔는데 이때 한 오후 4시 정도쯤이었는데 누가 계란빵을 하나 사와서 제가 계란빵을 반 조각을 먹었어요. 왜냐하면 한꺼번에 다 먹으면 혈당이 더 많이 올라갈 거기 때문에. 반만 먹었는데 이 상태에서 다시 좀 위로 피크를 쳤죠. 작은 산 하나 그렸는데 이렇게 올라갔다가 그 이후에 이제 1시간 정도인가 좀 더 뒤에 지나가지고 나머지 반을 먹어서 이렇게 다시 또 산을 한번 더 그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도 이제 빵을 먹거나 뭐를 먹을 때 한꺼번에 다 먹으면 혈당이 아무래도 지금 여기 보면은 요만큼밖에 안 올라갔지만 만약에 이걸 만약에 내가 다 먹었다 하면은 더 많이 올라갔겠죠. 이만큼까지 올라갔겠죠. 그냥 올라갔다가 이제 떨어질 텐데 어쨌든 혈당은 이제 최대한 많이 안 올리는 게 좋아요. 그래서 많이 올릴 만한 음식이 있거나 하면은 좀 피하면 좋고, 어쩔 수 없이 그 음식을 먹어야 된다면은 조금 분복해서 약간 나눠서 먹는 거죠. 나눠서 먹으면은 요 위로 이제 100 이상 올라온, 100을 기준으로 친다면은 100 이상 올라온 부분의 면적을 줄일 수가 있는 거죠. 이제 그런 다음에 이제 집에 도착해서는 이제 저녁 식사를 먹었는데 오후 한 7시 정도 지나서 좀 먹었는데 카레 라이스를 먹었어요. 그래서 제가 또 저탄고지를 하기 때문에 밥은 조금 거의 작게 작게 한 숟가락이나 두 숟가락 정도 수준으로만 먹고, 카레인데 카레 라이스가 일단은 탄수화물을 이제 조리해 놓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안에 들어가 있는 거에 따라서 야채라든지 이런 것도 있지만, 물론 고기도 있었지만, 안에 들었던 야채나 이런 거가 좀 혈당도 올리는 게 있었는데, 그래도 오전에 130보다는 보니까 쭉 연결을 해도 조금 낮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 125에서 128 정도 올라갔다가 이제 그 이후에도 떨어졌고, 그리고 양은 그렇게 많이 안 먹었기 때문에 많이는 안 올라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창 좀 어쨌든 당이 많이 올라갔을 때 최고 지금까지 측정하면서 최고 피크를 찍었던 게 한 168 정도 나왔었는데, 이때는 무슨 도시락 세트를 먹었는데 거기 좀 달달한 게 좀 많이 들었었나 봐요. 그래서 그렇게 나오고, 최고 제가 찍은 게 어쨌든 요 제일 위에 있는 170선 정도 될 건데 이 선을 넘어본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그래 다행히 뭐 넘었다고 해도 일시적으로 한번 올라간 거는 그래 크게 문제는 되진 않거든요. 근데 이제 지속적으로 얼마나 계속 높은 혈당이 유지가 되느냐 이제 관건인데, 전 지금까지는 저 혈당 요 수치를 봐서는 그렇게 많이 나쁘게 나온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제 그렇고 이제 그런 다음에 밤에 한 10시 정도쯤에 취침을 하면서 혈당이 조금 이제 떨어졌다가 다시 또 약간 산을 그리다가 그 이후가 지금 약간 공백이 생겼는데, 오늘 아침 일어나서 측정하니까 이제 100 이하로 자는 동안에 이렇게 쭉 떨어져서 나왔고요. 그럼 그 공백도 뭐 약간 대략 이렇게 연결되겠죠. 이런 식으로 연결하면 안 되겠습니까? 약간 더 피크 찍고 그럴 수도 있는 거고, 그래도 뭐 이전 피크보다는 많이 올라가진 않을 테고, 이런 식으로 이제 대충 그림이 그려졌습니다. 그래서 100 전후로 해가지고 지금 요 위에 보면은 평균 혈당이라고 나오는데 지금 101이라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뭐 목표 시간 범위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은 요 70에서 170, 180 정도까지가 목표 혈당인데 그 안에 다 나왔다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결과값은 지금 아침에 일어났을 때 쟀을 때 98 정도가 나왔고요. 그래서 제가 자면서 이제 저혈당이나 이런 거는 따로 나오지는 않았고 자면서 고혈당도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 혈당으로 유지가 되면서 잘 잤고 아침에 일어날 때는 아무래도 에너지가 더 필요하니까 내 몸 스스로 혈당을 조금 더 올리면서 혈당이 조금 더 올라간 경향이 이제 생겼다. 그래서 공복 시 약간 혈당이 높다 이런 이야기를 들은 분들은 보통 100 넘어가면은 이제 당뇨 전 단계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건강검진하면서 100 넘은 사람들이 종종 있을 텐데 내가 아침밥을 안 먹어도 뭐 어제 영향도 있겠지만 내가 스스로 당 신생 반응으로 100 이상 올리는 경우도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조금 뭔가 흥분을 했거나 아니면 조금 더 움직였거나 뭐 활동을 더 했을 때는 혈당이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아침을 안 먹었다고 해도. 그래서 그래도 이제 100 전후면은 그리고 뭐 당화혈색소 수치가 뭐 5.8 이하, 좀 더 타이트하게는 5.4 이하로만 나오면은 그래도 평균 혈당이 5.4 이하니까 양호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한 번씩 건강검진 할 때만 내가 갑자기 좀 100 이상 나왔다, 당뇨 전 단계로 나왔다, 그러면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지금처럼 뭐 이런 저처럼 연속 혈당기를 착용해 가지고 전체적인 경과를 한번 보셔도 되고, 이제 그렇게 한다면, 그리고 당화혈색소 검사를 해서 따로 검사해서 이제 그 결과를 보신다면은 이제 그런 거를 조금 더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괜히 한 번 측정했는데 그날 우연히 또 높게 나와가지고 당뇨 전 단계라는 소리를 듣게 되면은 기분은 썩 좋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는 한 번 더 측정을 해서 이제 그렇지 않는 거를 확인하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심리적으로. 네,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한번 하루 일과를 또 이런 식으로 한번 또 나오게 되면은 측정을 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